아니야, 네 마리였어.
아, 그렇게 들어가면 어떡해.
어떡해.
저희는 평소에도 늘 어리버리한 짓을 하지만
왜 나한테 항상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? 왜 나한테만? 왜?
오늘은 정말 역대급입니다.
<laughs>
어!
왜?
좋아, 그렇게 의문을 갖는 거 좋아.
뭐래, 싫어.
응? 그냥 <laughs> 앵무새처럼 쫄래쫄래 쫓아다니지 말고,
어, 아, 나 잘못 눌렀다.
거래하지 말고, <laughs>
<laughs>
따라가게 하려다가 거래 눌렀지?
이거 봐. 나에 대해 너무 많은 걸 알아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우와, 엄청 많은데?
어, 건물 안으로 들어갈 거니까 상관없어.
아, 음.
누나, 더 안으로 들어가 봐. 얘 도망 못 가게 하게.
음. 어, 여기 옆에도 하나 있었구나. 아,
저항은, 웬만하면 도망가는 주제에 저항은 하지 말지. 누나, 누나 몫인데 저거?
너 안 먹을래. 안 먹어.
배가 불렀구나.
한 마리밖에 없지? 아니야, 네 마리였어.
아, 그렇게 들어가면 어떡해.
어떡해. 아, 우선 싸워보자. 어머.
<clears throat> 멀다, 이씨. 아, 이거 더 다 죽이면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 다 리젠 될 것 같은데?
그래.
잠깐만. 하지 마. 얘부터.
<laughs> 저기, 적을 공, 저기 뭐야. 적을 저기 하는 게 아니라, 내가 더 <laughs> 위험 인물이야.
어. 최고 위협인물이야.
<laughs>
여기 우리를 위협하는 적이 없다니까? 여기 하나 있거든?
자, 뭐, 자석이야? <laughs>
몹들이 나한테 잘 붙나 봐.
어.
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 <laughs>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.
살짝만 봐도, 살짝만 봐도, 얍!
나랑 비슷한, 어, 나랑 비슷한 위치였는데.
그니까, 그니까 너한테는 아무 반응 안 하다가 갑자기 나보더니 달려오잖아. 아, 내가 뭔가 몹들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나 보네.
좋네.
<laughs> 내 주변에 항상 몹이 있지요.
어, 탱커로서 <laughs> 아주 어, 알맞은 덕목이야.
<laughs>
땡겨.
음. 돌진!
들어가지 말고.
<laughs> 돌진!
두 명. 두 명이구나.
어, 세 명이다.
어, 세 명이네. 세 명은 괜찮아.
원로, 원로부터.
월러, 어, 월러부터.
아,
월러 안으로 들어간다.
어.
죽었다, 안에.
아, 들어가서 죽었어? 다행이다. 이제 거기서 죽였네.
음. 얘도 죽어가던 애 아니야?
아니야, 얘 새로 합류한 거.
누나, 서기관도 때린다, 누나?
아, 어. 원로 먼저 잡고
아, 얘 레벨이 너무 높은데?
얘를 잡을 수 있을까? 어, 잡네, 그래도.
음. 어, 마법봉이다, 우.
우와, 내가 입찰해야겠다.
마법봉이다, 우. 아, 일단, 일단 나가서 봐야 되겠다, 씨.
어, 잠깐만. <laughs> 무서워. 또 리젠 될까봐.
어.
고고!
고.
안 놀랬니?
<laughs>
안 놀래네. 응.
누난 줄 알아, 내가?
저렇게 초록색으로 변한, 이름이 초록색으로 변한 애들은 여기랑 완전 우호적인 관계인 거야?
응. 여, 여기로 귀한 장소.
응.
<clears throat>
어? 어? 대답해라!
뭘?
초록색 <laughs> 아이디는 얘네들하고 우호적인 관계인 거냐고 물어봤잖아, 내가.
<laughs>
어?
검은 심연의 나락으로?
아, 얘 봐라. 얘 자꾸 내 말을 씹네?
<laughs> 잠깐만. 퀘스트, 퀘스트, 퀘스트 좀 보자.
대답 안 할래? 오, 이런 거는 어떻게 하는 거야?
뭐?
방금처럼 그렇게 퀘스트 공유를, 아, 퀘스트 창에서 퀘스트 공유.
이거 왜 안 받아?
뭐? 안 줬잖아, 나한테.
안 좋겠니, 내가? <laughs>
오! 너 그때 내가 보니까 힐도 안 줘놓고서 줬다고 빡빡 우기더만.
뭘 빡빡 우기진 않았지. <laughs> 뭘 빡빡 우겼대, 또.
강조야, 강조. 몰라? 강조법. 강조해서 얘기한 거지. 어?
여기, 그 뭐야, 야영지
이 말 돌리는 거 봐. 이제 내가 널 파악해서 내가 영상을 보다 보니까. 음.
해놨지? 여기, 여관. 귀한 장소로.
<laughs> 어, 해놨어. 응? 와.
다람쥐다.
어머, 잔인한 인간. 다람쥐를 죽이다니. 그 귀여운 걸, 어, 눌러봤어? 다람쥐 얼굴 나오는데?
어, 아, 얼굴까지는 안 봤는데?
어, 불쌍해, 다람쥐. 어머, 너무 귀여워. 어머, 미안해.
어?
다람쥐 살인마. 잡아야 돼?
야,
나 여기서 내려가다, 어, 떨어질 줄 알았는데. 안 떨어지네. 어, 인간형이다. 어, 어디 가니, 너?
조심해.
<laughs> 아이, 어, 뭐 했어? 나한테 폭탄 던졌어? 이 새끼가, 어, 어디야? 어, 폭탄 던진.
뭐, 아프지도 않잖아.
<laughs> 기분 나쁘잖아. <laughs> 폭탄 던지니까.
<laughs>
나쁜 새끼.
아유, 또 뭐, 저렇게 시끄러워.
아, 뭘 이렇게 많이 주네. 어, oh my god. Oh my god.
와, 뭘 이렇게 많이 주네. 어, Oh my god. Oh my god.
<laughs> 아이씨, 또 그 일이 일어났냐?
Oh my god. 어디야, 어디야? 여기 어디야? Oh my god.
거기 올라올 수 있어?
모르겠어. 이거 완전 저쪽 다 가갖고 다시 올라와야겠다. 왜 나한테 항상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? 왜 나한테만? 왜?
그러니까, <laughs> 왜, 이게,
왜? 왜 나한테만?
아니, 이게 떨어질 일이 있나?
왜? <laughs>
누나, 기, 이 기계팔 먹었어?
응.
오케이.
기계판 하나. 다시 가?
누나가 좋아하는,
<laughs>
어?
왜? Oh my god. 야, 진짜 알려줘야지. 또 왜 떨어지게 만들어?
어? <laughs> 몰랐어, 나 죽은 거?
몰랐지. Oh my god.
여기서 살아납시다, 누나.
Oh my god. 그냥 여기서. 와, 대박 사건. 아, 물로 떨어졌으면 아마 살지 않았을까?
그러니까, 나 물로 떨어지려고 한 건데.
어이가 없네. <laughs> 어이가 없네.